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6월 22일 조정 후 상승할 종목 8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하나마이크론입니다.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 과거 지금 고점을 찍고 충분히 조정을 받은 상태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흐름상 봤을 때 이전에도 역시나 고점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충분히 조정받고 기간 조정 바닥권에서 거친 상태에서 엄청난 급등이 있었었죠. 하나마이크론 역시도 2023년에 반도체 관련주 중 대장주로서 정말 급등했었는데 지금은 충분히 바닥권까지 주가가 빠져 있는 상태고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횡보로서 정말 길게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지금 힘의 응축이 잘 되고 있고 이평선 라인대 5개가 긴밀하게 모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를 비롯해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슬금슬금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제가 코스피 지수가 상승할 때 반드시 반도체 관련주들이 상승해야 된다, 반도체에 대한 긍정적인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하나마이크론 역시도 그 흐름을 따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충분한 바닥권에서의 횡보, 이제 정말 길게 횡보하다 보니까 241선까지 만난 상태에서 요 12,000원대 라인 돌파하면서 추가적인 상승 있을 수 있는 부분이 저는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긴 횡보의 구간 다시 한번 많이 열려 있다라고 보고 있고, 요 공간을 상승 흐름으로 과거와 같이 올라갈 수 있을지 이런 포인트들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에프엔에스테크입니다. 에프엔에스테크도 마찬가지 급등하고 조정, 급등, 조정, 다시 한번 바닥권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에 많이 차트를 설명드렸었는데 에프엔에스테크 역시도 지금 바닥권 라인대는 거의 일정하게 이런 구간들 많이 잡혀있죠. 바닥권 라인대들에 대한 지지가 어느 정도 일어나는 부분, 분명 중간중간 하락하긴 했지만 요 가격대 대략 8,000원대는 잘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최근에도 8,000원대 깨지 않은 상태에서 마지막 거래일에 7.7% 급등해주는 모습 보여주면서 121선, 61선, 21선, 5일선, 이평선 모여있는 구간 돌파하는 모습이 있었고, 그 앞전에 윗꼬리가 길게 달린 부분이 있었는데 그 구간에서 이런 거래량들이 어느 정도 들어왔던 모습, 이런 부분들이 매집이지 않을까, 매집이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거래량들이 저는 앞 구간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거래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마지막 거래일 7% 급등하면서 이 윗꼬리를 채워주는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평선 모인 구간 추가 상승 돌파 나오면서 적어도 상승했을 때 이전 고점 가격대 12,000원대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는 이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할 수 있는 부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HPSP입니다. 역시나 이것도 실적이 잘 나오는데 주가는 과거 고점 대비 바닥권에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결국에는 요 저점 가격대 22,000원대 요 부분 지지라인 공포의 구간에서 버텨내면서 최근 반등 흐름 나쁘지 않고, 제가 그렸던 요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 요 추세선 있죠. 이렇게 정확히 맞으면서 떨어지고 있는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선을 최근에 급등으로 살짝 돌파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정확히는 돌파 이후에 약간의 횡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241선 저항 라인 때 일주일 정도 넘지 못하는 모습이 있는데 요 가격대 대략 29,000원 정도 됩니다. 29,000원 다시 한번 돌파됐을 때 열린 구간에 대한 요런 상승이 충분히 있을 수 있고, 추가 조정이 나오더라도 최근에 워낙 수급 흐름도 괜찮았기 때문에 약간의 조정은 오히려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 조정 시에 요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선 라인과 지금 막 돌파했던 121선과 올라오는 21선이 같이 지지해 줄 수 있는 포인트가 대략 26,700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 요런 가격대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루닛입니다. 루닛도 많이 말씀드리고 있죠. 최근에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 때 슬금슬금 이제 돌파하려고 하고 있다. 과거에 강했던 지지 가격대 43,000원대를 정말 아슬하게 버텨주면서 살짝 아직은 완전히 돌파하진 못했지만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모습이고, AI 관련주 계속해서 저는 긍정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 있기 때문에 아직은 덜 오른 AI, 특히나 의료 AI에 대해서는 루닛이 다시 한번 과거와 함께 대장주의 역할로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 지금은 충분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친 상태이지 않나 생각해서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금호타이어입니다. 금호타이어 계속해서 저평가의 종목으로서도 많이 말씀드리고 있고, 과거 이런 저점 대비 많이 오른 상태, 지금은 조정 그리고 지지라인 때 정말 명확하게 4,000원대를 버텨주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다는 거, 이제는 정말 힘든 구간, 조정 구간 거친 상태에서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는 부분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면서 보고 있어요. 이평선 라인 때 역시나 다시 한번 5개가 모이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요 모여있는 구간을 다시 한번 돌파할 때 강한 상승 흐름, 정말 힘든 횡보의 구간을 거친 상태에서 올라갈 수 있는, 과거의 고점을 향해서 올라갈 수 있는 차트 나올 수 있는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역대 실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주가가 바닥일 때 기대하는 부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음은 디이엔티입니다. 마찬가지죠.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많이 말씀드리고 있죠. 바닥권에서 횡보하는 구간, 그리고 수급 흐름이 좋다.
자사주 매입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바닥권 라인대에서의 추가적인 상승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2차전지가 또 본격적으로 상승한다면 이런 종목들이 또 바닥권에서 급격한 상승을 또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저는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241선 또 슬금슬금 내려오고 있는데 이런 구간 돌파되면서 이런 수급의 힘으로써 바닥권 횡보 상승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에스티팜입니다. 에스티팜 같은 경우에도 과거 고점 대비 정말 조정을 많이 받았고 최근 저점 지지 라인대는 대략 7만원대에서 잘 버텨주는 모습들이 있는 것 같죠. 요 7만원 지지 라인을 강하게 버티고 있는 모습, 최근에는 정말 크게 봤을 때 이렇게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선 포인트 걸리는 부분 정말 명확하게 있는 종목입니다. 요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 때 지금 횡보로서 돌파하고 약간 옆으로 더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요 추세선을 이제는 돌파했기 때문에 열린 공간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는 부분 저는 충분히 있는 위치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한번 지금 추세 돌파 이후 상승 이어질 수 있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 상승했을 때 241선 가격대는 대략 87,000원대 정도에 있네요. 요 87,000원대 라인 돌파하면서 올라가 줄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SPC 삼립입니다. SPC 삼립도 저평가로도 많이 말씀드렸고 과거 정말 고점이 높았던 종목, 최근에 고점 라인도 거의 9만원대, 10만원대 가까운 가격대를 형성했던 부분이 있죠. 그리고 나서 충분한 조정 이후에 한 번에 가파른 급등 흐름이 있었죠. 이전에 요 SPC 삼립 많이 말씀드렸던 구간은 고점이 요 구간에서 낮아졌을 때 돌파 이후에 많이 말씀드렸고 충분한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올라갈 때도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최근 급등했을 때 수급 흐름이 또 굉장히 좋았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때는 다시 한번 강한 지지라인 때 5만원대를 버텨낼 가능성 있지 않을까 말씀드렸는데 5만 2천원대 살짝 이탈했지만 빠르게 회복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 바닥권을 찍은 상태에서 약간 쌍바닥의 형태를 만든 상태에서 다시 한번 상승하고 있다. 그리고 최근 약간 쌍바닥의 변곡이 됐던 요 가격대 대략 56,000원대를 최근 돌파하는 시도, 마지막 거래일에 돌파하는 시도, 그리고 수급도 같이 들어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한 조정 이후에 앞구간에서 거래량과 수급, 매집 잘 된 상태에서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이어질 수 있는 부분 저는 있다라고 보고 있고, 최근 식품 관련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또 보였기 때문에 고점이 정말 높았던 SPC 삼립 이제는 바닥권 다지고 바닥에서 매집된 상태에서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흐름들 한번 기대하면서 말씀드립니다.
네, 이렇게 제가 오늘 준비한 종목 8개를 말씀드렸고, 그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또 좋은 상승 흐름이 있었던 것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레인보우로보틱스 마찬가지 계속해서 저는 로봇 관련주들, 특히나 대장주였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한 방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말씀드리고, 최근 고점이 낮아졌던 요 추세 라인 때 횡보로서 돌파, 이평선 라인 때 4개가 긴밀하게 모인 상태에서 상승 돌파가 이뤄지는 부분이 저는 나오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마지막 거래일 6% 상승과 그리고 거래량 같이 들어왔던 이런 포인트들이 있기 때문에 레인보우로보틱스 이미 많이 올라왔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한 번 더 열린 공간, 기간 조정, 가격 조정 거쳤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다음은 엘브이엠씨홀딩스, 이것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이런 바닥권 라인 때 횡보 구간 결국에는 돌파해내고 약간 조정이 있었지만 마지막 거래일 또 8% 급등해주면서 장대 양봉과 최근에 거래량들 확실히 들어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른 지주사 관련주 대비해서 많이 오르지 않은 상태에서 요런 구간들 계속 집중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열린 공간 여유있게 올라가는 요런 상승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계속해서 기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LG씨엔에스, 정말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죠. 최근 가장 강한 상승세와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에도 9% 급등하면서 결국에는 요런 횡보의 구간 그대로 돌파하면서 신고가의 흐름, 요런 바닥권에서 들어왔던 요런 수급 흐름들이 항상 주목해야 될 부분이다라고 많이 말씀드리고, 수급 들어온 상태 기간 조정 거치니까 결국에는 요런 차트가 만들어지더라. 100%는 아니겠지만 충분히 요 끼가 있는 종목이었죠. 다음은 토니모리, 요거 역시도 요 횡보의 구간 돌파의 흐름이 최근에 굉장히 좋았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이틀 조정받고 마지막 거래일 또 급등해주는 모습 나왔네요. 고점은 28%까지 급등했다가 종가는 14% 마무리해주는 모습, 요 추세가 굉장히 강하게 이어지는 모습. 다음은 NAVER 마찬가지 결국에는 긴 횡보의 구간 라인대 그리고 바닥권 들어왔던 요런 수급의 흐름들이 굉장히 강하게 작용하면서 정말 오랜 기간 이렇게 주요 저항 라인대 23만원대 돌파하지 못하고 있었고 돌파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최근 돌파 이후에 그 상승세 그대로 이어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거래량도 최근에 압도적으로 들어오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요런 무거운 종목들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정말 가파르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지금 7% 상승, 역시나 열린 공간 결국에는 많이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최근 급등했기 때문에 약간의 조정이 있을 수 있겠지만 요 추세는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 듭니다. 그리고 카카오도 마찬가지죠. 결국에 중요 저항 라인 때 45,000원 돌파, 이평선 모임 구간 돌파 이후에 이런 추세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는 것. 마지막 거래일 9% 상승, 카카오페이 마찬가지 횡보의 구간 주요 저항 라인 때 33,000원대 있었는데 33,000원 돌파 이후에 상한가가 벌써 두 번이나 나왔고 33,000원에서 80,000원대까지 벌써 3배에 가까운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것. 카카오 그룹주 중 강한 상승 흐름을 가장 강한 상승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 과거 주요 저항 가격 요 부분 6만원대까지 정말 무난하게 상승 돌파하면서 상승한 흐름이 강하게 나오네요. 그리고 카카오뱅크 마찬가지 횡보의 구간 주요 저항 25,000원대 돌파 이후에 강한 상승 흐름 이어지고 있는 부분. 카카오 그룹주들 드디어 정말 오랜 기간 과거 고점 대비 조정받은 상태 길게 바닥권 그리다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 시가총액 2위인 종목 이지만 신고가를 또 한 번 갱신해내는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결국에 26만원대까지 도달해주는 정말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많이 말씀드렸죠. 한국 주식 중 수급이 가장 강하게 들어오는 종목은 SK하이닉스다. 그 흐름을 이어가면서 신고가의 흐름, 코스피 지수에 정말 좋은 기여를 하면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KODEX 반도체 레버리지. 반도체의 레버리지를 매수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위치다. 이런 구간들 넘어갈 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5일선 따라서 꾸준한 상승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느새 8,000원대부터 벌써 만원대까지 돌파해주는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체크할 수 있고, 그리고 YG엔터도 계속해서 신고가의 흐름, 과거 신고가 97,000원인데 거의 도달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요 9만원대 돌파의 흐름 나올 수 있는지 수급 흐름이 정말 강하게 들어오는 부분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삼천당제약, 마찬가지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추세라인 최근에 슬금슬금 돌파하면서 상승, 마지막 거래일은 7.2% 좋은 상승. 그리고 아모레퍼시픽홀딩스 계속 올라가네요. 마지막 거래일 7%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와 수급이 굉장히 좋게 들어오고 있는 모습. 그리고 로보티즈 마찬가지 고점 주요 저항 라인 때 다시 한번 돌파한 상태에서 고점 횡보하고 있다. 마지막 거래일 12% 급등. 그리고 휴림 로봇도 마찬가지 횡보의 구간 만드는 구간에서 점차적으로 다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충분한 조정 이후에 거래량들 중간중간 들어오면서 매집된 상태에서 주요 저항 라인 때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모습 나오고 있네요. 6.7% 상승. 그리고 CJ대한통운도 마찬가지 과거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라인 때 이런 횡보 구간에서 힘이 응축된 상태에서 이평선 5개 모인 구간 돌파의 시도가 나오고 있다. 마지막 거래일 6% 상승. 삐아도 마찬가지죠. 저점 라인대에서 점점 채널을 따라서 올라가는 모습, 바닥권에서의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설명 정말 많이 드렸고 최근에도 말씀을 드렸었죠. 마지막 거래일 17%까지 급등하고 종가는 6.9% 마무리되는 모습. 하지만 이제는 과거 고점 대비 충분한 조정, 열린 구간을 점점점 올라가는 차트를 만들고 있다. 이런 바닥권에서의 매집이 잘 된 상태에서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한번 차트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